안녕하세요. 기상청 오늘 날씨 예보 분석관 김대훈입니다. 9월 중순이지만 무더위는 계속되고 있는데요. 추석 연휴 첫날인 오늘은 충청권과 남부지방, 제주도를 중심으로 최고 체감온도가 33도 내외로 올라 매우 무덥겠습니다. 한편 중부지방에는 비가, 경북권에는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제주도 남쪽 바깥 먼바다와 남해 동부 바깥 먼바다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고요. 서해상과 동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전국 날씨입니다. 오늘은 수도권과 강원도는 흐리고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가끔 구름 많고 경북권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25도, 춘천 23도, 대전, 대구 25도, 광주 24도, 제주 26도로 전국 대부분 지역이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게 출발하겠고요. 낮 최고기온은 서울 31도, 춘천 29도, 대전 33도, 광주 34도, 대구 35도, 제주 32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그럼 더 자세한 오늘 날씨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성 영상과 레이더 영상을 통해 기상 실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기압골에서 발달한 비구름대의 영향으로 중부지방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시간당 최대 20mm 내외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고요. 점차 그 밖의 중부 지역에도 비가 확대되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와 실시간 레이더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기압계 및 강수 전망입니다. 오늘은 서해 북부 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수도권과 강원도에 가끔 비가 오겠는데요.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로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고 북쪽에서 내려온 건조한 공기가 이를 파고들며 강수 구름대가 발달하겠습니다. 또한 낮부터는 지상 부근 기온이 크게 올라가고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수렴하는 경북권에는 소나기 구름대가 발달하겠습니다. 비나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20mm 내외의 강한 비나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오늘 오전까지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 내륙, 충남 북부에 시간당 30mm 내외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짧은 시간에 강한 강수가 내려 계곡이나 하천의 물이 갑자기 불어날 수 있겠으니 접근을 자제해 주시고요. 가시거리가 급격히 짧아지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도 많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강수 지역과 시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오후까지 수도권과 강원도, 세종, 충남, 충북 중북부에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강원 내륙 산지는 밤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오후부터 밤사이 경북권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 예상 강수량을 그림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서 기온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고온 다습한 공기의 영향으로 밤사이에도 기온이 충분히 떨어지지 않으면서 어제 밤에도 일부 도심과 남해안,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열대야가 나타난 곳이 있는데요. 충청권과 남부지방, 제주도를 중심으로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낮 최고기온은 25도에서 35도가 되겠고요. 습도가 높아 최고 체감온도가 33도 내외, 전라권과 경남권에는 35도 내외로 무덥겠으니까요. 11시 30분 발표되는 폭염 영향 예보를 참고하셔서 분야별 위험 수준을 확인해 주시고요. 건강관리에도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해상 전망입니다. 오키나와 부근 해상에서 중국 상하이 부근을 향해 북상 중인 제13호 태풍 버빙카의 영향으로 오늘 오후부터 제주도 남쪽 바깥 먼바다와 남해 동부 바깥 먼바다에, 내일은 점차 그 밖의 해상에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대 5m로 매우 높게 일면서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으니까요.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고요. 해상 안전사고에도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너울이 남해안과 제주도 해안, 동해안에 밀려들겠는데요. 너울에 의한 높은 물결이 백사장으로 강하게 밀려오거나 갯바위나 방파제를 넘는 곳도 있겠고요. 특히 오후부터 제주도와 남해안은 너울이 매우 높게 일겠으니까요. 해안가 안전사고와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안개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강원 산지에는 동풍에 의한 낮은 구름대의 영향으로 또한 밤사이 맑은 날씨를 보인 가운데 남부 내륙에는 기온이 떨어지며 수증기가 응결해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오늘 아침까지 끼는 곳이 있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특히 강이나 호수, 골짜기에 인접한 도로에서는 주변보다 안개가 더욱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일찍 귀성길에 오르시는 분들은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오늘 날씨였습니다.